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에서 오신 누구십니까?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서울 도봉구에 거주하고 있는 전진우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여기 어떻게 알고 찾아보시게 되셨어요?
아, 제가 이번에 원래 혼다 비전 백십을 타고 있다가, 아, 이제 좀 힘이 많이 딸리는 것 같아가지고 백이십, 백이십오 씨씨로 가려던 중에 좀 계속 모델들을 알아보면서 결론은 피씨에스인가 아니면은 이번에 한솜 브이알에스 새로 나왔으면 한번 이것도 도전해볼 만한가 성능을 두 개 비교를 해봤는데, 제가 아직 피씨에스 발판이 어색하기도 하고 원래 기존 발판 스쿠터를 탔어가지고 브이알, 브이알에스 최대 출력도 높고 또 이제 옆구리라 해야 되나, 옆구리 사이즈도 저한테 적당한 것 같고 중량도 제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무엇보다 또 가 두 개 다 달려 있습니다.
예. 네. 음. 아, 예. 음. 네. 음. 음. 네. 네. 어. 음.
어, 오토바이 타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급제동을 하는 상황이 오니까 그 안정성 때문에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계속 검색을 하다가 뭐 여러 군데 전화를 해봤는데 사실 이 대표님이 제일 친절하게 전화 응대를 먼저 해주셨어가지고 일단 첫 시작부터 응대가 좋은 업체면은 어, 여기는 무조건 한번 가봐야겠다 했는데 역시나 와보니까 잘 응대해 주시고 또 뭐 설명도 잘 해주시고 이건 좀 번외인데 제 비전도 잘 매입해 주시고 해가지고 아, 여기서 무조건 구매해야 돼.
음. 아. <laughs>
바이크도 피씨에스를 하던 한솜 또 새로운 모델이 나오던데 그거랑 동급처럼 보이는 고비 모델을 하든 또 다음에 또 여기 올 거.
네. 음. 뭐, 제가 물어볼 것까지 그냥 싹 한 번에 다 대답을 잘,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 그만큼 이번에 기변하는 게 있어가지고 신중하게 선택을 좀.
진짜, 어, 너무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많이 알아보시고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실제로 이렇게 앉아보고 하시니까 느낌은 어때요?
어, 정말 백십 씨씨에서 느낄 수 없는 이 편안함이 있어요.
네.
일단 시트 자체가 안 딱딱하고, 이 딱딱하면은 서스펜션도 안 좋을 뿐더러 얘는 서스펜션도 두 개 더블이고 해가지고 허리도 좀 덜 아플 것 같고, 아무래도 저는 부업도 하긴 하는데 부업 비중보다는 출퇴근 아니면 레저용 뭐 그러면 장거리를 좀 뛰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뒤에 텐덤한 사람도 많이 편안해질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예. 음, 네. 너무 좋습니다. 이게 또 멀리 찾아주셨는데, 이, 만족하시나요? 아직, 아직까지는 뭐, 뭐, 타고, 안 타고 오셨으니까.
지금 네, 일단 저는 외형과 뭐 성능에서는 지금 칠십 퍼센트 만족을 하고 있고, 일단 길들이기가 좀 끝나야 얘의 진면모를 발견해가지고 나중에 기쁘려고 좀 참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네. 아, 인터뷰 감사합니다. 너무 뭐 브이알에스에 대해서 딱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전운전 하십시오.